비뢰천신 이 화 만남 이. 붉은 점포를 입은 괴인들이 공격해온다. 일 대일로 상대해도 승리를 점치기 힘든 절정의 무공을 지닌 상대일진데 무려 일곱이나 되는 숫자다. 승산이 없는 싸움에선 도망가야 한다. 그리고 도주에 있어서만큼은 누구보다도 자신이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손쉽게 괴인들을 따돌렸지만 그들의 추격은 멈추지 않았다. 무려 삼 일 동안 이어진 추격에 이미 심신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지친 상태. 더군다나 천고의 보물인 뇌정, 그들에게서 훔친 이 희대의 물건은 마치 자신이 보물이라는 것을 알기라도 하듯 주변에 막대한 그 존재감을 뿜어낸다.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땐 이미 추격자들의 우두머리에게 일장을 허용한 뒤였다. 무공의 연원을 알 수 없는 장법에 당한 뒤로 서서히 내력이 말라가며 단전이 비어가는 것을 느끼고 적들의 이목을 피해 당도한 것이 태산. 뒤늦게나마 후회가 밀려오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 아득해져가는 정신 너머로 느껴지는 근처의 기척. 인적이 드물어 너무나도 방심했던 것이 화를 자초한 것일까? 아니나 다를까 지척까지 당도한 괴인들. 가차없이 살수를 전개하며 달려드는 모습에 곧 사방에 뿌려질 자신의 육편을 상상하며 눈을 떴다. 일어났습니까? 약간은 앳된 목소리가 들렸다. 복부에서부터 느껴지는 통증과 함께 오는 갈증까지. 얼굴을 찡그리며 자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에 반응한다. 본능적으로 주변을 살피며 꿈틀거리는 중년 남자. 그의 몸은 약간의 풀로 덮여져 있었고 바로 앞에는 작은 모닥불이 있다. 그리고 그 너머로 아주 멀지도 짧지도 않은 거리에 한 소년이 앉아 있었다. 방금 전의 목소리는 소년의 목소리임에 틀림없다. 조용하면서도 분명한 어조로 물어왔지만 그 속에 담긴 약간의 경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이건... 그쪽이 여기에 쓰러져 있길래 급한 대로 뭘 좀 먹이고 눕혔습니다. 무언가를 먹였다는 소년의 설명에 남자는 소년을 바라본다. 나뭇가지를 모닥불에 던지며 말을 잇는 소년은 다름 아닌 소운.
몸에 해가 되는 건 아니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 귀한 것도 아니었으니. 이어지는 소운의 말에 남자가 기감을 곤두세운다. 주변에서는 소년 외에는 어떤 기척도 감지되지 않는다. 그가 쓰러지기 전 마지막 기억 속에 남아있는 형상과 어느 정도 일치하는 주변의 풍경. 과한 경계심을 누그러뜨린 그는 문득 자신의 단전에 남아있는 내공이 느껴졌다. 그것을 확인한 순간 누군가 앞에 있다는 것도 잊은 채 빠르게 운기에 들어간 남자. 분명히 쓰러졌을 때와는 다른 몸 상태다. 갑자기 움직인 남자의 행동에 경계하는 표정으로 바라보던 소운. 이내 남자가 자리에 정좌하자 계속 그를 바라본다. 신중한 표정으로 한동안 앉아있는 그의 모습에 덩달아 소운마저 집중하게 만든다. 일주천을 하면서 급한 대로 체내에 침투한 기에 대항하는 남자. 내력이 다시... 이건 대체... 태산에 당도하기 전 분명 고갈났던 내공이다. 그 때문에 신체 곳곳으로 침투해오는 장법의 기운들을 막아내지 못했고 그로 인해 점점 의식이 흐려졌던 그다. 그러나 지금 분명 그의 단전에는 막대한 양의 내력이 차 있었다. 그것도 매우 정순한 성질의 내력으로 마치 어떤 기운도 섞이지 않은 자연지기와도 같은 느낌. 본좌에게 무엇을 먹였느냐? 겉과는 다른 진중한 음성에 소운이 답한다. 그냥 하수오 하나를 먹였을 뿐입니다. 하수? 약방에서 쓰는 하수오 말이더냐? 그렇습니다. 방금 채집했던 것이라 오래된 것도 아닙니다만. 탈나는 것을 먹이지 않았다는 나름의 항변일 터. 여전히 의문스러운 표정의 남자를 보며 일순 긴장하는 소운이었다. 본래는 없던 측은한 마음을 발휘해 남자가 깨어날 때까지 곁을 지킨 그였지만 처음 보는 이였기도 했거니와 세상은 이를 데 없이 흉흉한 일이 많기 때문이다. 상당량의 내공을 얻었지만 장법의 영향은 사라지지 않았다. 약간의 시간만을 번 셈인가. 몸 상태를 확인한 남자가 몸을 일으키자 소운도 덩달아 자리에서 일어난다. 자세히 살펴보니 열다섯도 안 되어 보이는 어린 소년이다. 이런 산에 무공도 익히지 않은 어린애라니. 그의 감각은 소년이 어떤 무공도 익히지 않은 평범한 소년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채워진 내력에 기이한 느낌을 받고 있던 남자는 문득 품 안을 확인하기 시작했다. 손에 느껴지는 뇌정의 감촉, 자신이 쓰러져 있는 동안 품 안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았다. 의식을 회복하고 보니 좋아진 몸 상태를 상기하던 남자의 머리에 스치는 생각.
그 하수오, 혹시 특별한 향이 나지 않더냐? 남자의 물음에 소운이 기억을 더듬는 듯 하더니 대답한다. 다른 것들과는 다르게 다분히 그러긴 했습니다. 경계감을 늦추지 않으면서도 의연한 소운의 대답. 만년간 자란 하수오는 그 영험함이 대단해 일체의 병을 낫게 하고 내공까지 증진시켜준다더니 만년 하수오가 틀림없다. 자신이 먹은 것이 영약임을 깨달은 중년의 남자는 이 기연과도 같은 일에 놀람을 금치 못했다. 그가 익힌 신법과 기공이 신체의 회복에 탁월해 조화를 이룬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영약의 존재가 없었더라면 결코 이 정도까지 몸을 끌어올릴 수 있을 리 없었을 터. 소년의 신색으로 보아 영약임을 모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의 차림, 산발인 머리에 지저분한 모양새는 형편이 좋지 않은 약초꾼임을 짐작케 한다. 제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울 게 뻔한데 생면부지의 사람을 구한다. 그것도 복면을 쓰고 있어 수상한 이다. 더군다나 품 안의 뇌정은 천하에 다시 없는 보물이다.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이가 많지 않지만 외관 자체는 화려함 그 자체. 남의 것을 탐하지 않으면서도 생명을 구한다. 협을 알만한 나이도 배움도 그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럼에도 의연한 소년의 모습, 그 어떤 사심도 느껴지지 않는다. 본능적으로 소년에게 호감이 있는 것이 느껴졌다. 만년 하수오를 건네준 일생의 호의를 제쳐두고라도 사람 대 사람으로 느낀 호의였다. 하늘이 내려준 수명이 여기까지라 생각했던 찰나, 이 먼 태산까지 와서 만나게 된 어린 소년에게서 그는 묘한 인연의 끈을 느낀 것이다. 영약 덕분에 본신의 팔 할가량의 정순한 내력이 다시 채워졌지만 적포 괴인들의 우두머리인 자의 장법은 실로 괴이하여 지금도 그의 신체 곳곳에 그 기운이 남아있었다. 미약한 약만으로도 심맥을 파괴하고 체내의 내력을 고갈시켜 나가는 기운. 그의 기억 속에 강호의 어떤 내가중수법도 이런 위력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만년하수오로 얻은 정심한 내력이 신체가 파괴될 시점을 좀 더 늦춰주었다는 사실이었다. 기연을 얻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없다. 그들에게서 훔친 이 보물이 품 안에 있는 이상 추격은 계속될 터. 천하의 고관대작들부터 쟁쟁한 무림 방파들에 이르기까지 그 악명이 자자한 강호 제일의 도둑.
보이는 풍모는 중년의 남성이지만 본신은 절정 고수로 나이가 이미 육십을 넘은 그. 귀영신투 남량은 지금이 결심해야 하는 때라는 것을 느꼈다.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소운을 남량 또한 마주본다. 본좌의 이름은 남량. 네 이름은 무엇이냐? 남량의 물음에 소운이 답한다. 소운, 그것이 제 이름입니다.